매매 시장은 저조해도 경매 시장은 계속 된다. 그런데 경매 시장도 무너지고 있더라. 그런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응찰자가 줄었고요. 낙찰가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떨어졌냐? 107.9%, 전월보다 12%포인트 낮아진 기록이다. 그리고 응찰자 수도 급격히 줄고 있다. 얼마나 줄었어요? 평균 응찰자 수가 2.82명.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00채가 나왔다. 282명이 응찰한 거죠. 그러면은 지난 8월 8.33명까지 올라갔다. 100채 경매 나왔는데 833명이 지원하던 게 지금 4분의 1 토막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난달 5.05명인데 거의 반토막 났다. 얼마나 적냐? 2001년 이후 두 번째로 적은 수치. 낙찰률 역시도 떨어졌다. 다 떨어지고 있죠. 응찰자 수 이달에 8명이면은 거의 몇 개 없었다는 거죠. 응찰자 수 뚝 떨어지고 낙찰가율도 떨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서 서울만 그래요. 인천도 역시 경매가 떨어지고 있고 낙찰가율 3개월 연속 하락세. 그래서 123%까지 나왔던 게 지금 110.2까지 여기도 한 13% 정도 떨어졌죠. 응찰자 수 역시도 7.4명에서 6.5명으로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자, 경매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를 맞고 있다는 거죠. 자, 10월까지 뭐라고 그랬어요? 불타오른다. 낙찰가율 최고다. 공급이 부족이 심각한 서울의 낙찰가율 고공행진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는데 어때요? 경매는 돈 안 들어요? 경매도 당연히 돈이 들죠. 돈은 어디서 마련할까요? 다만 경매가 그나마 유리했던 건 뭐예요? 자금 출처 계획서를 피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부모 돈이든 뭐 땡겨가지고 어떻게든 했겠죠. 그런데 아무리 뭐 이리저리 땡기더라도 대출이 막히고 11월에 금리까지 올라버리네? 앞으로 금리 계속 더 오른다고 그러네? 내년엔 DSR 규제도 강화한다고 그러네? 경매 시장은 다를 게 있어요? 매매 시장이랑? 똑같아요. 유동성 많이 들어오면 오르는 거고 유동성 많이 빠지면 안 오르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동성을 결정하는 건 두 가지죠. 첫 번째는 금리, 그리고 두 번째는 심리. 금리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의 한계가 생겼고 심리가 죽었으니까 응찰자 수가 8명밖에 안 되는 거다. 지금 박살 난 게 나왔는데도 기사가 뜨고 있습니다. 주택경매 인기 여전, 실거주자가 떠받친다. 그러면서 경매 법정에서 만난 40대 A씨, 실거주용으로 아파트를 사려는데 마땅한 매물이 없다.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와 있어서 놀랐어요. 자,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와서 봤는데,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딱 저 정도 취재하고 해놓고서 언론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경매시장 들장이다, 사람들 많다 이 얘기를 하고 싶지만 실질적으로 뭐예요? 관심이 있어서 많이 와서 봤는데 가격도 비싸고 물건도 별로 좋지 않아. 그러니까 응찰은 안 한다는 소리예요.
많은 사람이 가서 봤는데 왜 응찰률이 이렇게 낮냐? 낙찰가율 왜 떨어졌냐? 안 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거는 경매시장을 띄우려고 한 말이지만 분석해보면 바로 역효과라는 거 나오죠. 왜? 사람은 많은데 응찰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경매는 집이죠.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해야 됩니다. 특히 매매보다 권리 분석할 건 훨씬 더 많죠. 아니 괜히 말소기준 권리 같은 거 잘못 파악했다가 들어가서 딱 봤는데 유치권 행사하고 안 나간다, 세입자가. 그리고 법적으로 봤더니 쫓아낼 수도 없더라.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매 시장에서는 권리 분석도 잘해야 되고 꼼꼼하게 봐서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거죠. 예를 들어 백화점에 갔어요. 쉽게 얘기해서 이거보다 훨씬 더 꼼꼼하지 않게 봐야 되는 거예요. 백화점에서 뭐 옷 하나 사는 거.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려고 그랬는데 한 15만원 정도 생각하고 양복 사러 갔는데 가보니까 그 정도로 생각했던 품질이 한 20만원, 30만원 하고 있더라. 그러면은 안 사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면서 가격이 낮춰지는 거고. 근데 집은 더더욱 심하죠. 한 번 잘못 사면은 완전히 망하는데. 그래서 가서 봤더니 실거주할 사람들이 집값 너무 비싸고 매매시장 침체되니까 거기 기다리면서 그보다 저렴하게 나온 경매가 있나 하고 가봤는데, 특히 자금 출처 계획 같은 거 피하려고 어떻게든 이리저리 좀 빼돌려서 좀 해보려고 갔는데 낙찰 받는 사람이 없어. 사람은 많은데. 그게 심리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가서 봤는데 수요와 공급이 안 맞는다는 거죠. 수요자들이 원하는 가격으로 나오지 않고 수요자들이 원하는 것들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다. 서울 집값 고공행진은 지금 멈췄는데 계속 이 이야기 하고 있어요. 고공행진인데 거래 절벽이란 게 말이 되냐? 지금 하락거래 비중 늘어났는데. 거짓 나오죠? 거짓? 명제 배웠을 때 이거 있죠. 가정 P이면 Q이다. 결론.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따질 때 가정이 참이고 결론도 참이면 이 명제는 참이죠. 그리고 가정이 거짓이고 결론이 참이거나 가정이 거짓이고 결론도 거짓이더라도 이 명제는 참으로 친다. 왜? 가정이 잘못됐으니까. 그러니까 가정이 잘못되면 뭐든 맞는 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가정을 잘못하면 그 말은 전반적으로 잘못된 거죠. 근데 가정이 서울 집값 고공행진이다. 얘가 틀려버렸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나머지는 결론은 참인 것처럼 보이겠죠. 감정평가 금액의 102%. 그래도 100% 넘었으니까 감정가보다 높은 가격에 낙찰됐다는 의미고, 이게 경매시장에 사람이 몰리는 이유다. 감정평가 금액보다 높게 했으니까. 관악구 신림동 다세대 물건이 건물 면적 49에 토지 면적 32, 2억 3,368만원. 이게 맞아요? 비싸게 사는 것 같아요? 2030 또 보시죠. 여기서. 저 언론은 이제 지쳤다. 말할 것도 없다. 2030들이 지금 많이 낙찰받고 있다는 통계 있어요. 그냥 2030 수강생들이 곳곳에 보이니까. 가면은 나이 드신 분들만 있을 거라는 거는 크나큰 오산이죠. 재테크에 관심은 2030들이 많죠. 그래서 2030들이 경매도 배우고 있다. 이게 맞는 거지 경매 시장으로 몰려드는 2030이다. 아니요. 2030은 예전에도 경매 많이 배웠어요. 내 집 마련 힘들어질 때부터 당연히 경매 쪽으로 눈이 돌아가게 되는 거지. 그런데 또 2030 이야기하면서 2030들이 경매로 간다. 풍선효과 일어나서 뜰 것이다. 이따위로 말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서 늘 말하는 건 비율.
2030 비율이 늘어났다는 거는 경매시장에 마땅한 물건이 없다고 경매 많이 해본 4050들은 피하는데 2030들이 잘 모르고 싸 보이니까 많이 들어간다 이 얘기 아니에요? 경공매. 경매보다 공매. 요 언론에서 열심히 띄우고 있습니다. 경매시장마저 죽어버리면 완전히 끝이니까. 근데 경매시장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또 띄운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낙찰가율 높다느니 뭐 그날리 쳐놓고서 경매나 공매나 뭐 큰 차이 없죠? 어느 쪽에서 회수가 들어가서 나왔느냐 이 정도 차이죠. 그래서 공매랑 차이점은 경매랑 비슷하게 나가는데 압류한 재산이나 압수물 중 보관하기 곤란한 물건을 자산관리공사가 매각한다. 경매는 민사집행법에 따라 매각을 집행한다는 법적인 차이가 있다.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하죠. 실거래가보다 낮은 저렴한 가격, 명도가 어렵다는 리스크가 있지만 비교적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가 있는 셈이다. 경매 안 되면 공매로라도 사세요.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지 경공매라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 이야기 하고 싶은 거죠. 심지어 경매시장 썰렁해졌다고 하는데 기사 나오자마자 반박 기사 나왔습니다. 뭐라 그래요? 경매 진행률이 떨어져서 그렇다. 그래서 응찰자 수는 많지 않아도 낙찰가율은 여전히 100%. 지금 다 변론 들어가죠. 12%포인트 떨어졌음에도 100% 이상 기록하고 있다. 매수 우위지수 떨어지고 있음에도 지금은 아직 100 넘으니까 매도자 우위에요 빽빽 하고 있었는데 8월부터 매물 계속 늘어나고 결국엔 매수자 우위로 갔죠. 그리고 진행률이 떨어졌다. 진행률이 떨어졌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경매 이게 6건 중에서 4건이 일정이 미뤄지고 2건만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2건인데 2건 중에 1건 응찰한 거고 건수가 줄었는데 평균 응찰자 수가 더 줄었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100건일 때 500명이 달라들었는데 50건인데 100명밖에 안 달라들더라. 건수가 줄었는데 응찰자 수가 더 줄었다는 거는 수요가 더 급격히 감소했다는 소리죠. 저걸 어떻게 해석해가지고 저랬기 때문에 경매시장이 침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끼케 할 정도가 좋은 매물이 방정돼서 안 좋은 매물만 나왔다, 이 정도 이야기하고 싶은 거겠죠? 그러면 앞으로 추세 계속 보면 나오죠. 아니, 낙찰가율이 100%가 넘었다는데 좋은 매물이 없었대요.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그리고 낙찰가율이 100% 넘는다는 게 지금 고가고 비싸게 사는 것처럼 자꾸 말하고 있는데, 자, 감정가는 7.9억인데 낙찰은 23.5억, 낙찰가율 297% 나옵니다. 저도 경매학원 다녀봤었거든요. 배웠어요, 저도 경매. 그때 다가구는 이 정도고 뭐 토지는 5천만 원 나왔는데 이게 6억인가 9억인가 낙찰된 거 막 보여주시더라고요. 몇 퍼센트예요? 낙찰가율 6억이라면 1200%죠. 감정가가 5천이었는데 9억이라면 1800%죠. 감정가라는 거 자체가 이렇게 주고 미쳤다고 비싸게 사요? 이렇게? 감정가가 평가가 덜 된다는 거죠. 물론 토지나 다가구 같은 거보다는 시세가 있는 아파트는 감정가가 비교적 그래도 정확하게 나온다. 그러니까 100%에서 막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는 거고. 그런데 뭐라 그래요? 감정평가액은 언제 결정이 된다? 빠르면 경매 6개월 전, 일정이 지연될 경우 1년 전에 매겨진다. 집값이 2배가 올랐는데 낙찰가율이 저번 달에 120%고 이번 달에는 110%라고 합시다. 107%니까 굉장히 반값에 사는 거네요.
그마저도 응찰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고 경매 시장도 침체되고 있다는 거죠. 낙찰가율이 100% 넘는다고 경매시장이 활성화됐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고, 연기가 많이 됐다고 하고 있는데 경매 건수 자체가 줄어들고 있냐. 앞으로 경매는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내년에. 내년 3월에 원금 상환 유예 종료되면은 그때부터 연체율 급격히 늘어나고 쌓이기 시작할 거다. 지금 집값 더 올랐다고 더 비싸게 팔 수 있다고 경매 취소하고 어떻게든 돈 마련해서 한 사람들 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통상 시세가 100일 경우 90에서 95선에서 책정이 된다. 감정가. 지금도 보면은 감정가가 7억 6천이죠. 자, 그러면은 119.7%예요. 얘가 9억 1000이라면은 9억 1000의 실거래가로 낙찰됐다 하려면 119.7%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저번 달에 경매 불장이라고 했던 게 시세 정도의 경매를 받았던 거고, 이번 달에는 시세보다 싸게 경매 받고 있다는 거죠. 107%면 불장이에요. 경매 시장까지 더 비싸게 못 사서 안달이에요. 결론, 경매 시장 침체되고 있다. 침체된 이유가 뭐 연기가 많이 되고 뭐 했지만 매물이 줄었다고 하는데 응찰이 더 줄었다. 이게 맞는 거죠. 그리고 낙찰가율 100은 넘었다고 하지만 낙찰가율이 12%나 떨어졌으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예요. 경매 시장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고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거다. 왜? 경매는 돈 안 들어요? 개인이 마련할 수 있는 돈의 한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그 시장은 침체되기 마련인데, 경매 역시도 지금 은행권에서 대출 축소하고 금리 올리면서부터 유동성이 줄어들 수밖에 없더라. 똑같이 나오고 있는데 경매 불장이라고 지금 당장 경매라도 받아야 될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었을 뿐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